자, 현재 로보스타 주가가 장 초반부터 이십삼 퍼센트의 급등세를 보여주면서 현재 시장을 뜨겁게 달궈주고 있습니다. 자, 우선 속보 내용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자, 로봇 규제 철폐 정책 수혜주가 부각되고 있습니다. 자, 정부에서 합리화 전략회의가 개최가 되면서 로봇 산업 규제 전면 정비 의지를 표명했습니다. 산업 현장의 로봇 도입이 확대가 되면서 정책으로 투자 심리가 자극되고 있습니다. 또한 불필요한 규제 철폐로 인해서 로봇 관련 기업 전반에 호재로 작용되면서 주가가 전반적으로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 신사업 확대 모멘텀을 보겠습니다. 자, 로보스타, 자, 협동 로봇, 산업용 로봇 중심으로 사업 영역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또한 전자, 자동차, 물류 현장에서 로봇 자동화 수요가 지속적으로 증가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글로벌 기업들과의 협업을 통해서 해외 시장 확대 가능성까지 제기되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실적과 성장의 전망을 보겠습니다. 자, 로봇 자동화 투자 확대 기조에 따른 안정적인 성장세가 기대되고 있습니다. 또한 정부의 정책 드라이버 효과로 CAPEX 투자 가속화가 전망되고 있습니다. 자, 또한 글로벌 피어 대비 저평가 매력이 부각되고 있습니다. 자, 기술의 경쟁력을 보시자면 로봇 제어, 센서, AI 기반 자율주행 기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다품종, 소량 생산 대응 가능한 유연한 로봇 라인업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자, 또한 국내외 고객사 대상으로 레퍼런스를 축적하면서 추가 수주 모멘텀까지 기대될 수가 있는 종목입니다. 자, 현재 무엇보다도 단기적으로는 로봇 규제 철폐 정책, 자, 이게 가장 핵심이죠. 자, 현재 이 기사로 인해서 우리에게는 너무나 큰 재료가 나와줬기 때문에 우리가 추가적인 상승까지 기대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점 참고하셔서 투자에 도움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본 영상 시작하기 전에 우리 주주님들의 계좌를 펌핑하실 수 있는 장 시작 전 급등주를 매일 오전 일곱 시에 제가 문자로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현재 시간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구일 금요일입니다. 자, 오전 일곱 시 십칠 분 이십구 초를 지나고 있습니다. 장전 급등 종목 실시간 문자 발송 지금 시작할 텐데요. 자, 오늘의 종목은요, 에이치제이중공업입니다. 자, 매수가 만 오천이백오십 원. 자, 매도가는 십오 퍼센트 이상. 자, 자율 매도하시면 됩니다. 자, 현재 이게 이미지가 아니라 진짜 사이트입니다. 사이트에서 제가 문자 발송을 실시간으로 지금 해드릴 거고요. 자, 어제 문자 주신 분들 총 오십이 명입니다. 우리 주주님들의 번호는 제가 다 가려놨습니다. 개인정보가 있기 때문에 제가 문자 번호는 가려놨고요. 자, 지금 문자 발송하겠습니다. 자, 현재 문자 전송이 완료됐습니다. 총 오십이 명에게 제가 문자를 발송해드렸고요. 자, 이렇게 매일 일곱 시 이후에 제가 문자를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현재 주가를 보시면, 자, 팔월 이십구일 금요일 장전 매수가는 만 오천이백오십 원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저가는 만 오천백사십 원, 그리고 장중에 고가는 만 구천사백구십 원까지 총 이십오 퍼센트의 상승률을 보여줬습니다. 매도는 십오 퍼센트 이상 자율 매도로 진행이 됐습니다. 매일 오전 일곱 시에 급등 추천 종목을 제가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이라면 누구나 참여하실 수 있으니까요. 실제로 문자 사이트에서 발송하는 것까지 전부 다 보여드렸고요. 나도 한번 급등 추천 종목 소액으로 한번 매수해보고 싶다 하신 분들께서는 자, 현재 밑에 보이시는 번호로 저한테 딱 두 글자 소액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제가 오전 일곱 시에 매일매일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밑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일칠오 삼육육이 번호로 소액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진행되십니다. 자, 이 점 참고하셔서 투자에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주가가 지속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재료까지 나와줬기 때문에 자, 우리가 어디까지 상승을 바라봐야 될지, 어디에서 우리가 추가적으로 매수를 해야 될지 지금은 무엇보다 타점이 너무나도 중요하겠죠. 자, 하지만 시장의 변동성이 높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께서 타점 잡기가 굉장히 어려우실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부터는 제가 매매할 때 어떻게 타점을 잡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현재 보시면 로보스타 같은 경우에는 지속적으로 이렇게 하락이 나왔을 때 눌림목에서 매수를 잡았고, 상승 이후에 눌림목에서 매수 타점, 자, 상승 이후에 눌림목에서 자, 바닥권에서 최종적으로 매수 타점을 잡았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강력한 상승이 나와주면서 다시 한번 수익권까지 확보가 됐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정확하게 타점을 바닥권에서 잡아낼 수 있는 이유는 제가 사용하는 AI 지표 때문입니다. 자, 이 에이아이는 시장의 수급을 자동으로 분석해 주면서 거래량까지 자동으로 분석하기 때문에 정확하게 타점을 잡아내면서 수익까지 연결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께서 바쁜 직장 생활하시고 자영업을 운영하시는 분들께서는 주가를 지속적으로 확인하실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타점을 잡기가 굉장히 어려우실 겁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매매 시그널이 나와줬을 때만 우리 주주님들께서 매매를 진행하신다면 우리 주주님들의 소중한 시간을 아끼시면서 자, 수익까지 극대화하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즉 동시에 두 마리 토끼를 전부 잡아가시는 투자 전략으로 가져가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제가 사용하는 이 AI 지표를 통해서 우리 주주님들께 타점을 잡아드릴 겁니다. 물론 백 퍼센트 무료로 타점 잡아드릴 것이고, 자, 우리 주주님들께 금전적인 요구는 절대로 하지 않습니다. 저는 유튜버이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께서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만 눌러주신다면 제가 유튜브를 운영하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신 주주님들께서는 우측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전화번호로 딱 두 글자 타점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서 제가 사용하는 AI 지표를 통해서 정확하게 타점 잡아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우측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전화번호로 딱 두 글자 타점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서 우리 주주님들의 소중한 시간을 아끼시면서 수익까지 연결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드디어 올 것이 왔습니다. 자, 이재명 대통령이 후보 시절부터 줄기차게 외치던 집무실을 용산이 아닌 세종시로 옮기겠다. 자, 이제는 그 말이 공약이 아니라 현실이 됐습니다. 자, 세종시는 이미 반응을 하고 있고 부동산 가격이 엄청나게 급등을 보여주고 있죠. 자, 이렇게 부동산 가격이 올라갈 때는 우리가 어떤 섹터에 주목을 해야 될까요? 건설주입니다. 자, 우리가 역사를 보면 알게 되는데요. 민주당에서 정권을 잡을 때마다 부동산 가격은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올랐습니다. 그때마다 건설주는 말도 안 되는 급등 랠리를 펼쳤고요. 자, 굉장히 간단합니다. 부동산의 주가가 오르게 되면 집을 누가 짓죠? 건설사죠. 자, 그래서 우리는 지금부터 이재명 수혜 건설주에 집중해야 됩니다. 자, 이재명 대통령의 세종시 이전이 확실시 되는 지금 우리가 기억해야 될 첫 번째 타자를 보시면, 자, 상지건설이 있었죠. 상지건설이 어마어마한 상승을 보여주면서 십일 연상이라는 기염을 토해냈습니다. 자, 현재 보시는 차트는 이제 상지건설 차트인데요. 자, 지난 과거에 자, 무려 십일 연상을 보여줬는데 이건 그냥 차트가 아니라 로켓 발사인데요. 자, 이렇게 한번 시세가 시작되면 세력들은 이유도 설명도 없이 그냥 들어올립니다. 이제 보통의 사람들은 처음에 이제 이유를 찾게 되죠. 이유를 찾다가 지속적으로 이렇게 상승이 나오게 될 때, 자, 그때에서 이유를 찾지 않고 바로 이제 진입을 하게 되는 겁니다. 하지만 이때 진입하면 우리가 수익을 극대화할 수가 없겠죠. 리스크도 관리도 해야 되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렇게 똑같은 흐름을 따라갈 다음 건설주를 찾는 것이 핵심이죠. 상지건설처럼 미친 듯이 치고 올라갈 종목, 그걸 찾는 게 바로 저의 몫이겠죠. 자, 현재 제가 정리한 이재명 대통령 세종시 관련 건설주 리스트를 제가 다 정리를 해놨습니다. 자, 세종시 관련 건설주가 이렇게나 많은데요. 이 종목들 외에도 오십 개 이상 종목이 더 있는데요. 사실 모든 종목이 오를 수가 없습니다. 자, 이 중에서 옥석을 가려야겠죠. 진짜 세력들이 매집이 들어온 종목을 이제 찾아야 됩니다. 자, 보시면, 자, 외국인 세력들이 이제 냄새를 맡고 지금 매집하는 종목을 제가 찾아냈습니다. 자, 개인들의 물량은 털리고 있는 와중에 외국인 세력들이 그 물량을 다 싹 다 받아먹고 있는 이 종목. 현재 일 대일의 비율로 외국인 세력들이 지금 물량을 싹쓸이하고 있는데요. 자, 현재 보시면은 지금 이 상승 이후에 지금 현재 바닥권에서 매집을 하고 있는 이 종목입니다. 자, 지금 보시는 차트는 이제 월봉의 차트이기 때문에 현재 외국인 세력들이 지금 바닥권에서 싹쓸이하고 있는 종목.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최소 네 배에서 다섯 배 이상 상승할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엄청난 매집 이후에 바닥권을 다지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엄청난 상승이 기대될 수밖에 없는 종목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께서 이번 기회는 반드시 잡으셔야 됩니다. 이번 기회에 반드시 잡아가셔서 이 바닥에서 우리가 같이 세력들과 매집을 하면서 이제 나오는 이 상승분을 우리가 전부 먹어야 됩니다. 자, 앞으로 최소 네 배에서 다섯 배 이상 날아갈 수 있는 이 종목 우리 주주님들께 제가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딱 두 글자 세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우리 주주님들 이번 기회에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됩니다. 이번 기회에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 이번 기회에 반드시 잡으셔서 우리 주주님들께서 수익을 극대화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아래 제 개인 번호로 딱 두 글자 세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문자를 보내셔서 이번 기회에 반드시 잡아가셔서 수익까지 연결되셨으면 좋겠습니다.